안녕하세요. 수상한 아이들의 한재은입니다. 오늘은 robomaster S1 coding 짐벌 왼쪽 오른쪽 회전을 하겠습니다. 먼저 연구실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DIY 프로그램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먼저 로보마스터 S1 코딩 짐벌 왼쪽으로 하겠습니다. 먼저 메뉴에 있는 시스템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화면에 나오는 블럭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끼워 넣습니다. 그리고 메뉴에 있는 짐벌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화면에 나오는 블럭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또 메뉴에 있는 짐벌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화면에 나오는 블럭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끼워 넣습니다. 그 다음 움직임 모드를 자유 모드로 바꿔요. 그 다음 자신이 회전하고 싶은 각도를 정하세요. 그 다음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합니다. 그럼 이제 실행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짐벌이 왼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 회전을 하겠습니다. 짐벌 회전 방향을 오른쪽으로 바꿔요. 그 다음 또 자신이 원하는 회전 각도로 바꿔요. 그럼 이제 실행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오늘 코딩 수업은 끝났습니다. 안녕! 다음 편에는 로보마스터 S1 발사 궤도 등을 코딩해 볼게요.